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토크 이경찬입니다. 이번 주 오랜만에 봄비가 내렸습니다. 덕분에 메말랐던 대기가 촉촉해졌습니다. 하지만 지난 겨울부터 건조한 날씨가 이어지면서 2007년 산불 재난관리 체계가 정비된 이후 처음으로 산불 위기경보 주의 단계가 발령되기도 했는데요. 결국 우려가 현실이 되면서 전국적으로 크고 작은 산불들이 계속 이어졌습니다. 강원도는 국가 재난지역으로 선포될 만큼 막대한 피해를 입었고 부산 해운대에서도 운봉산 화재로 인해 산림 20헥타가 소실되었는데요. 오늘 K토크에서는 전국적으로 잇따르고 있는 산불 원인은 무엇이고 또 효율적인 예방책은 없는지 전문가들과 함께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자, 오늘 함께해 주신 세 분의 패널 소개해드립니다. 김영표 해운대 소방서 현장 대응단장 자리 함께 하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류상일 동의대학교 소방방재행정학과 교수 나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박혜숙 위세이프 활동가 자리 함께 해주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네, 자, 세 분 오늘 좋은 말씀 부탁드리겠고요.
주로 현장 활동을 하는 단체로 위험 요인을 발굴하고 위해성 평가를 주로 하고 있습니다. 재난안전, 시설안전, 생활안전, 산업안전 교육 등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그 현장 활동도 하신다고 하셨는데, 지난번 고성 산불 현장도 직접 다녀오셨죠? 어떤 활동을 하셨습니까?
아, 아니, 그건 아니고요. 고성을 간 건 아니고요.
네, 네,
제가 이번에 고성 산불 같은 경우에 보니까 봄철 건조 현상으로 산불 발생 위험이 매우 높았고, 그리고 지형 특성으로 영동지방에 나타난 고온의 건조한 강풍으로 산불 피해가 확대될 것이라는 게 확실시 되어 있었는데 뻔히 알면서도 이렇게 큰 피해를 본 것은 인적 오류이고 또 시스템의 문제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게다가, 네.
산불 원인하고 대응 부분에 대해서는 뒤쪽에서 다시 한번 자세히 짚어보도록 하겠고요.
아, 네. 예.
요즘같이 건조한 봄철, 앞서도 말씀해 주셨습니다만 실화로 인한 산불 화재가 많은데, 그렇다면 등산하시는 분들이라든지 이런 시민들께서도 특별히 좀 관심을 가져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떻습니까?
네, 좀 전에 말씀해 주신 것 같이 부주의가 가장 큰 문제인데요.
네.
사실 모두가 안전에 대한 의식은 있습니다. 담뱃불을 조심해야 된다든지 논밭 태우기 그리고 쓰레기 함부로 소각하면 안 된다는 걸 알고 있지만 설마 불이 나겠어? 뭐 나 하나쯤이야 어때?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안전 불감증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설마 하는 마음이 화마가 되어서 돌아오니까 더욱 부주의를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산에 올라가시기 전에 라이터라든가 이런 좀 화재를 유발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미리미리 좀 조심하고 또 단속도 좀 하고 이제 그럴 필요 있을 것 같고요.
네.
자, 산에 인접한 지역에도 전신주가 있고 고압선이 이제 많이 설치되어 있기도 한데, 그렇다면 이 위험 요소를 다 안고 있는 것이 아닌가. 산림에 위치한 전신주의 경우에는 위험 요소를 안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도 드는데 어떻습니까?
네, 좀 전에 말씀해 주신 것처럼 국과수에서 전선이 바람에 떨어져 나가면서 아크불티로 인해서 가연물에 옮겨 붙어서 불이 났다고 얘기를 했는데,
네.
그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개폐기의 문제가 아니라 제대로 관리하지 못한 시스템의 문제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전선 피복 두께가 대략 2cm 정도 된다고 하는데 이게 강풍에 날아든 어떤 물체에 의해서 그게 끊어진다고 한다면, 그게 정말이라고 한다면 더 걱정스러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네.
한전은 지금부터라도 전선주와 그리고 변압기 개폐기부터 살펴봐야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 노후장치 교체 비용을 아끼고 한전공대를 설립한다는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자그마치 6천억 이상의 비용이 든다고 합니다.
네. 네.
거기에다가 연간 운영비가 600억이 넘게 든다고 하는데 이 돈이면 전국의 모든 전선주 변압기 교체 다 교체하고도 남습니다. 전기 장치 설비가 화재 원인이 되지 않도록 연구하는 데 비용을 사용하는 게 마땅하다고 생각이 드는데, 안 그래도 남아도는 대학을 설립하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기존 대학 전기과의 지원을 아끼지 않는 것이 더 중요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이번 책임 소재도 있는 것이고 이 부분이 좀 긴밀히 협조가 이루어져야 되는데 그렇지 못해서 이제 혼선이 빚어진 부분도 있다. 이런 부분도 지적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셨습니까?
네, 산불은 일반 화재와 달라서 산림청이 체계적으로 대응을 해야 하는데요. 특수성이라든지 산림관리와 연관해서 볼 때 산림청이 산불 업무를 통합적으로 관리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됩니다. 화재 진압의 전문성은 소방 쪽이 맞겠지만 외국의 경우를 보더라도 산림청에서 총괄을 하고 있습니다.
네.
산불의 발생 요인이라든지 진화 방식이 일반 화재와 다르기 때문에 산림청이 주도하는 것이 맞다고 보여집니다.
일단 네.
이것이 산불 발생 시 산림청이 중심을 잡아야 하는 이유이기도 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산림의 특성상 우리 박 활동가께서는 이제 산림청이 주관적으로 책임을 지고 진화하는 것이 바람직스럽다 이런 의견을 밝혀주셨는데 해외의 경우에는 어떤 나라에서 그런 그 제도를 도입을 하고 있습니까?
네, 산림청이 맞다. 예. 저는 이제 일본에서 생활을 했었기 때문에 제가 일본 쪽에 관심을 갖고 찾아본 결과 이제 일본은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앞서 이제 박 활동가께서 이제 일본에서 주로 활동을 하시고 이제 공부하신 것으로 이제 말씀해 주셨는데, 일본은 세계적으로도 방재 체계가 잘 갖춰진 나라로 이제 알려져 있습니다.
네.
아무래도 지진이라든가 화산이라든가 쓰나미라든가 자연재해가 많은 나라이기 때문에 그럴 텐데, 혹시 우리가 일본의 사례로부터 좀 참고할 만한 내용이 있으면 좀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아, 네. 지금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일본은 지진, 화산, 뭐 폭발, 태풍 같은 재난이 발생하기 쉬운 환경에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일본은 종합 방재 시스템을 복합적으로 다양한 재해를 예방하고 함과 동시에 재해를 신속하고 정확하게 대응할 수 있는 체계를 갖추고 있습니다. 근데 일본의 산불 예방 노력은 사실 우리와 크게 다르지는 않습니다.
네.
그러나 우리나라의 산불 피해보다 낮은 이유는 국가적인 노력이 상당합니다. 어떤 게 있냐면 소방청은 매년 소방 백서를 내놓으면서 전국 화재 예방 운동을 펼치는데요. 봄, 가을로 나누어서 대대적으로 홍보를 하고 예방 운동은 기본이고요. 흥미와 재미 요소가 있는 각종 이벤트를 펼칩니다. 예를 들어서 뭐 화재 예방 콘서트를 연다던가 아니면 야구장에 가서 캠페인을 하면서 뭐 시구를 한다던가 하면서 국민들이 또 관심을 그만큼 가지고 또 적극 참여하는 점이 우리랑 좀 크게 다른 점이고요.
네. 네.
그리고 무엇보다도 국민들의 의식 수준이 아무래도 좀 저희보다는 높죠.
뭐 이제 국민들의 의식 수준도 중요하겠습니다만 결국은 이제 국가적으로 이 재난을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체계가 제대로 되어 있느냐라는 것이 이제 관건이 될 텐데, 뭐 지금 일본 사례를 말씀해 주셨습니다만 우리 교수님 혹시 또 참고할 만한 다른 사례가 좀 있을까요?
네, 네.
어떻습니까? 기타 우리 이제 시민들이 좀 기억해야 될 사항들이 있다면 좀 말씀해 주시죠.
기억해야 될 사항들이요.
네네. 네.
아니, 저는 산불, 국민들이 관심을 가질 만한 산불 대책을 한 가지 생각해 봤는데요.
네네네.
요즘 드론이라는 무인 항공기가 활성화되고 있는데요. 이걸 산불 관리나 산림 보호에 한번 활용해 보는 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국내외 드론 대회가 많이 열리고 있습니다.
네.
드론 대회 종목 중에 프리스타일이 있고 드론 탑건이라는 것이 있는데 프리스타일은 그냥 조종 기술을 가지고 겨루는 건데 드론 탑건 같은 경우에는 어떤 물체를 드론에 매달아서 목표 지점에 떨어뜨리는 것입니다.
네. 네.
그래서 산림 관리와 산불 관리에 바로 적용이 가능해 보여서 이런 대회를 개최하면 국민들이 관심을 높이는 한 방법이 되지 않을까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드론을 활용한 방법을 이제 제안을 해주셨고요. 자, 저 박 활동가님, 뭐 기후 변화가 당장 우리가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지만 그렇더라도 뭐 손을 놓고 있을 수는 없으니까 당장 우리가 실천할 수 있는 어떤 대책 같은 것은 어떤 것이 있을지 좀 말씀해 주시죠.
네. 아, 네. 산불 발생 원인 가운데 가장 높은 비중을 차지하는 게 계속 얘기했지만 쓰레기 소각과 입산자 실화입니다.
네,
국민들이 산불 예방에 관심을 가지고 참여할 수 있는 경제적인 간접 인센티브가 필요합니다. 입산 금지 기간에 무단 입산자에게 부과하는 과태료를 좀 현실화해서 산불 원인 제공에 대한 경각심을 일깨워줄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고요.
네,
현재 10만 원에 불과한 과태료를 과감하게 인상하는 것도 한 방법이라고 생각하고요.
네.
안전을 지키지 않으면 시간과 비용이 확연하게 늘어난다는 것을 느끼게 해야 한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알겠습니다. 안전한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한 제안도 많이 쏟아지고 있는데요. 구호에만 그칠 것이 아니라 차제 반드시 이런 제안들이 실행될 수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 K토크 오늘 순서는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